269번 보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점 1,0을 지나는 함수 fx의 그래프가 있고요. 그리고 직선 y는 x의 그래프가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외의 점에서는 만나지 않는데요. 자, 그때 다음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의 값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는 얘를 이제 인수분해 해보라는 건데 일단 좌변으로 다 넘겨볼까요? 그럼 fx의 제곱 마이너스에 fx 곱하기 f inverse x는 0 이렇게 되죠. 그럼 공통인수인 fx로 묶어보면 fx 곱하기 fx 마이너스의 f inverse x는 0 이렇게 되니까, 자, 이 방정식의 해는 뭐예요? 얘가 0 또는 얘가 0 되는 x값이죠. 즉 fx가 0 또는 fx랑 f inverse x랑 같은 x 이렇게 되는 거니까, 자, 얘부터 찾아볼까요? Fx가 0이 되는 건, 자, 지금 fx가 요거예요. 꺾인 직선. 그러면 아까 1,0 지난다고 준 거니까 얘는 해가 x는 1이 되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 fx랑 f inverse x랑 같다. 자, 얘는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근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교점 x좌표 준 거잖아요. 마이너스 1, 4. 그러니까 얘는 해가 마이너스 1 그리고 4가 되는 거죠. 따라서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는 마이너스 1, 1, 4 이렇게 세 개의 값이고요. 얘들 다 더해달라 한 거니까 정답은 4가 되겠습니다.